얘네 두 팀, 두 팀. 아. 아, 나 돈 존나 많은데. 아깝다, 이거.
응.
자, 요거는 얹어놔래. 요거만 갖고, 어. 요 밑에 있다, 와.
두 팀이에요, 두 팀, 두 팀.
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한 명 더.
응? 왜? 그래, 그럼 업그레이드 해야지.
아, 두 명, 두 명, 두, 두.
팀 전멸, 세 마리 다 잡았다.
한 놈 밖에 나가지 않았나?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팀 전멸.
존나 많이 가는 것 같다, 이거. 위에서 봐야겠다.
좀 봐야 된다, 이거. 어, 의외로 많이 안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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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야. 아, 두부, 두부가 스베이가 같이 잡자, 임마. 임마, 나 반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난 좀 멀어.
내 머리 위에, 내 머리 위에. 어, 어, 깜빡했다, 깜빡했다. 어. 어. 어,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! <laughs> 또 사망시켰다. 오케이, 사망.
어, 나 뭐, 나 추적이다. 뭐고?
<laughs>
무빙에서 추적당하노.
일단 한 놈. 야, 야, 스, 아니, 일단은 이거 뭐, 여, 여, 옆, 옆집에 와서 빨리 들어가서.
어, 저기 많은데.
두부 이 새끼 이거 안 먹었는데. 한 명 쓰러뜨렸다.
어. 나, 나 세 마리 잡았다, 세 마리 잡았다, 세 마리. 삼 킬, 삼 킬. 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뒤에, 뒤에, 옆에, 옆에. 옆에 집.
네 차례다. 지옥을 선사해줘라.
전, 일단 나 여기서, 아, 두 분 살려야 돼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실력의 격차를 보여줘.
우, 우리 건물, 우리 건물, 씨.
어, 우리 건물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내 밑에 있다.
어, 잡았다, 잡았다. 팀 전멸, 팀 전멸. 어, 돈, 어, 돈, 돈 백 원, 돈 백 원 갖고 왔다.
백 원. <laughs>
씨, 총알값도 안 나왔다, 씨.
아직 지금 아무 미동도 없잖아요. 어, 저 차 온다.
어, 야, 저, 야, 저, 저거 왔다, 저거 왔다. 아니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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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차, 차, 차. 뒤에 차.
어, 아, 저, 적도 있어. 야, 야, 창문에서 비켜라. 스메, 그 창문 가지 마. 저기 쳐다보거든, 어.
네. 네네.
어.
저기 저 뒤에 있어요? 저 차 있는데?
아니, 아니, 이, 이 집 뒤에. 어, 이 집 뒤에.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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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막히, 막히. 쏘, 쏘게, 쏘게, 쏘게. 오케이, 쓰러뜨렸다. 어, 제거, 제거. 완전 죽였어. 어, 차 뒤에 왔다. 오케이, 없다. 어, 진짜 없다, 진짜 없다. 두 말대로 없다. 오케이, 오케이.
두 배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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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집, 니 있는 집에.
어, 빨리 뛰어라. 우리 봐줄게. 뛰어도. 어, 이 집 좋다. 기범아, 이거 잡아라.
아, 이 새끼. 어?
기범아, 저 처리 좀 해둬.
안 보여, 안 보여.
어, 끝났네, 끝났네.
아, 충전매, 이거. 쏘지 마.
야, 야, 우리 집에 뛰어내렸다, 방금. 기범아, 일로 올라온대.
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갑바 다 깨졌다.
어. 기범아, 요 앞에서, 요 밑에 언덕에서도 온대.
예. 두 배, 너 일 층 봐야 돼, 일 층.
두배 일 층 봐야 돼, 우리 들어오는 거. 기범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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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나무 뒤에 한 명 있다.
상황이 좋지
예.
어, 우리, 우리 이동해야 된다. 기범아, 이동하자.
뒤로 뛰어내릴 것. 어, 저기 뛴, 뛴다, 뛴다.
어. 야, 우, 우리만 세 명 남았다.
형님, 왼쪽에, 세, 왼쪽에 그, 뛰어내렸어요.
어, 어, 일로, 일로, 뛰, 나온나. 어, 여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앞에죠, 앞에죠!
나한테 쏘지 말라고 이 자식아!
기범아, 기범아.
저만 잡아줘야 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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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어.
폭탄 설치 중.
잡았다, 잡았다.
오케이, 오케이.
쓰러뜨렸다.
기범아, 총알, 총알.
살아난다. 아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와, 살려줄게.
괜찮아질 거야.
나도 살려줘.
어, 스맥, 야, 스맥 살려라, 빨리.
두부가 날 살려라. 두부가 날 살려라. 두부가.
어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갑바 다 빨아라.
네.
어.
괜찮아질 거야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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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안에 있다.
이 안에 있다.
어, 집안에 있다, 집안에 있다. 빨리, 빨리, 빨리.
형님, 저만 뛰어내릴 수도 있어요.
저, 수류탄 팀 전멸, 팀 전멸!
나이스!
우승! <laughs> 네, 씨포 두 방으로.
형님, 마지막에 뭘로 잘랐어요?
에이스 씨포로, 씨포 두 방.
<laughs> 아, 정말 안 뛰어내렸구나.
아,
나 뛰어내릴까봐 뒤에 보고 있었어.
저 잘했다. 위에 둘 다 있더라고.
뒤에 그 크레모 가고.
에이스 없이 우승 안 해. <laughs> 아, 씨발, 에이스를 한 백 판 넘게 했는데. 우승 한 번 해. 이렇게 왔어? 어, 내 친구 놀러 왔어.
저 존나 많은데?
어, 안녕하세요. 이거 먹어라. 어, 한 명 간다, 한 명 간다. 혼자 됐다. 내 같이 싸우자, 같이 싸우자. 잠깐만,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앞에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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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 들었다.
오이.
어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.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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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이렇게 가고 있어.
어, 내 앞에, 내 도와줘, 도와줘. 에.
여기 있다.
그러니까, 뒤쪽 밑에서 잡을게. 어, 니한테, 니한테 미사일 쐈다.
오.
죽였다, 한 명.
어.
한 명 컷.
오, 나 피했어요.
어. 나이스.
형님, 내, 내 앞에 왔어요.
나 이제 못 쏴준다. 밑에 저격수 있는데. 어, 저기 쏜다. 어, 밑에 있다. 밑에, 밑에 긴다, 긴다, 긴다. 죽였다, 죽였다. 팀 전멸.
오케이.
그리고 전만 내 저격수로 자꾸 나 쏜다.
어디, 형님 위치만 좀 찍어주세요.
찍어줬잖아, 파란색. 이 돌인데 앞으로 접, 접근하자. 이거 안 되겠어. 앞, 앞, 바로 앞에 저기 있다. 기범아. 잡았다, 개새끼, 이거. 어, 깜짝이야. 귀신인 줄 알았네. 이거 미친놈, 이거.
형님, 이제 지, 지금 그 앞으로 가면 완전 개알지라가 다 보일 것 같아요.
그, 아, 그니까, 이 돌, 돌, 여기, 여기. 돌인데, 여기, 나무 뒤에. 님, 거, 님 바깥에 있어라. 그럼 기범아. 어, 내 안에 있을게.
네네네네네. 그 사방에서 둘러싸일 것 같아요, 그거.
어. 기범아, 저 우측에 산에.
모두 안전지역으로 간다. 움직인다.
요 앞에, 요 앞에 돌, 돌 뒤에. 어, 어, 누가 뒤에 쏜다.
잡았다, 이거 뭐.
응. 어, 왼쪽에서도 들린다. 기범 이쪽에.
이동 중.
내가 돌, 돌인데 숨어 있을게. 기범, 요, 요 앞에도 있고. 저, 저 뛴다.
움직인다.
저 돌 뒤에 한 명 있다.
여기 됐어요. 그 탑, 탑, 탑 일 층.
오케이.
안전지역으로 간다.
정말 살리러 왔다. 친구, 어, 친구, 친구 살려, 기범 친구 정말 살리러 왔다. 돌 뒤에 친구 살리고 있다.
예. 아, 방독면, 씨.
앞에 돌 뒤에.
잡았어요.
어. 우승.
우승.
<laughs> 첫판 우승. 아.
아, 이번에 저격으로 존나 많이 잡았는데?
플레이스테이션.